할 필요 없이 둥글게 둥글게 해주면 됩니다. 눈치 싸움이죠. 언제 나올래? 내가 죽으면 나온다고 대기하나 보구나. 프리 쓰고 놀아줘요. 어, 잘 바뀌죠? 여기서 지구력 포션 하나 먹어줍니다. 아까운 것 같지만 그래도 지금 먹지 않으면 기회가 없어요. 됐어! 골드를 도둑 맞았다? 얼마 안 빼가네. 근데 뭐 먹었는데 뭐 어쩌란 거야? 너 왜 거기서 있냐? 뭐 어쩌라고? 아, 절로 가야 돼? 보니까 얘네 시간 지나면은 계속 나오는 것 같은데 상대하지 않겠습니다. 어디로 가는 거지? 저, 어, 아, 맞네. 하나만 모으는 게 아니구만. 내가 이런, 내가 지금 주운 동전이 안 뜨네. 아, 야! 다 먹어야 되나 본데. 세 개나 있네요. 이거 가자. 아, 왜? 비켜. 안 돼! 같은 데서 또 떨어져 죽다니. 한심하다. 세이브. 일로 가야 되네요. 그리고 유령이 있는 대로. 해골이 있는 데가 좀 안전한 것 같네요. 일로 가서, 일로, 일로 가서 돌아와, 돌아온 다음에 세이브 해주고 절로 가라. 미친놈들. 절로 어떻게 가라는 거야? 아니, 왜? 이해했어, 이해했어. 패턴이라는 게 없었어. 패턴이라는 게 없어. 그냥 지 맘대로 떨어지는 거야. 자, 저거 떨어, 저거 떨어지면 어디로 가라는 거야? 한 바퀴 돌아가라는 거야, 삥? 그래, 돌아가. 비켜.
어, 그래. 얘네 있는 데가 오히려 낫죠. 가면 안 떨어진다는 거니까. 왔다가 갔다가. 아, 저기죠? 일단 여기까지 맞을 거예요. 그쵸? 와서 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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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고. 아니야. 응, 아니야. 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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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갔다가 여기 나오니까 맞네요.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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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안 들키고 이걸 먹어야 된다고? 말이 되는 소리를 해라. 그래! 안 들키고 가져가면 되는구나. 아니, 뭘 들켰대잖아요. 아, 정말 이거. 이 아저씨. 어휴, 깜짝이야. 진정해봐. 이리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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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와. 두 번 돌렸어. 축구 두 번 맞으면은 그냥 가차 없어. 대박. 생명력. 어, 됐다. 동전 얻은 거야? 동전을 얻었다는 그런 게 없는데? 동전, 디귿. 뭐야, 이거 어떻게 되고 있는 거야? 그냥, 그냥 다 먹으면 되는 건가? 일단 하나씩 없어지고 있죠. 저기 하나, 이쪽에는 저기도 하나. 다 먹죠. 들으기 귀찮게 만들어놨네. 그냥 돈 내고 다시 리셋하자. 피 같은 돈. 잠깐만. 다시 생긴 거 아니야? 아니구나. 먹어서 위에 동전이 없네. 아, 저기 동전이 있네. 일로 가서 어, 얘네가 있다는 거 일로 가도 된다는 거죠. 잠깐만, 너무 멀어. 얘네가 있다는 거는 가도 된다. 얘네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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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네가 있다는 거는 이곳으로 가도 된다는 거죠. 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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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뭔 일이야? 여기 딱 쓰면은 이게 사라졌다가 생기고, 아니 사라지고, 여긴 괜찮죠? 여기 세이브하고 펑펑 하면서 저기로 펑! 펑! 딱이야. 적절했어. 일단 힐부터. 오야, 깜짝이야. 펑. 어, 이제 없죠? 아, 저기 하나 더 있네? 아, 좀 생기는 꼬라지가 예사롭지 않은데. 마나도 채워야 돼요. 체력 채워야 되고. 동전을 먹어줍니다. 일단 체력을 하나 채, 채우고 동전을 훔친 다음에 길을 바꾼 다음에 통과! 좋아요. 통과했네요. 어디서 해골 따위가. 잠깐만, 등이 가려웠어 많이. 방어력 깎아준 다음에 어, 딜 좋아, 딜 좋아. 딜 많이 세졌어요. 처음에 비해서 많이 강력해졌죠.
Time for you to die again.
그래 그래. 어, 역시 네가 나보다 세구나. 많이 세다 야. 그만 나오세요. 아, 도를 모르시네. 얘네 날아가지도 않잖아. 맞다. 비켜. 나 갈 거야. 어글 한번 풀어주고 어, 지나갑니다. 그냥 지나가면 돼요. 잠깐만, 너는 가자! 뭐야 너희. 뭐야 뭐야 뭐야. 비질런트 비질런트 애들이잖아. 야야야 뭐야. 황금의 제단 이거 뭐야. 잠깐만. 아니요. 좀 더럽게 빼먹네. 야, 어디로 가라고? 얘네를 다 잡으면 되나 혹시? 이제 잠깐만. 좀 과하시다 우리 아저씨들. 생긴! 오, 야, 아파요. 계속 표식 써줍니다. 어, 아니 아니야, 지금 때려야 돼. 잠깐, 벌써 벌써 돌아가셨어? 어째 어째 퇴근이 좀 빠르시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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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노! 한 번 더. 너무 강하시다 우리 아저씨들. 일렬로 서 있을 때 슉 걸어주고요. 음, 한 번 걸어줍니다. 빼요. 그리고 어 뭐야, 야 니가 날려버렸냐? 대단한데? 오, 야, 잘했어. 새로운 길. 어, 됐다. 아, 그만 나오세요. 아, 정말 그렇게 황하시네. 우리 데이드릭 프린스가 너무 조금 하신다. 어, 강했어. 한 명씩 와. 뭐야, 석상이야 그냥? 오, 야! 어, 그래, 하나씩 맡아.
Time for you to die. Again.
어, 예!
잠깐만, 나 체력 왜 이래요? 내 웃는 해골 때문에 지금 저렇게 된 거죠. 미친 게임. 오야. 우리 둘 다 걸어주고요. 아야. 괴롭히지 마, 우리! 우리 프린스 괴롭히지 마! 뭐라도 팹니다. 괴롭히지 마! 잠깐만, 돌아가셨어, 형님이. 오야야야야야야야.
My blade.
자, 간, 얘 먼저, 얘 먼저. 좋았어, 좋았어. 역시 죽표야. 최강의 용원이지. 아무리 강한 적도 이길 수 있어요. 이걸로 삼신기 없이 전설 난이도 에, 에보니 워리어 잡았기 때문에 역시 좋아요. 한들. 뭐야 너는? 따갑다가. 너 너무 세지?
I will kill you.
가게 해줘.
Die.
꼈어. 아, 왜 또 끼고 난리신지 모르겠네. 알아서 싸워. 나 갈 거야. 어차피 한두 끝도 없이 나올 것 같아. 갈 거야 그냥. 뭘 숭배하는 거냐? 이건? 이게 뭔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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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뭐야 왜 디아블로야? 왜 갇혔어? 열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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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어줘. 일단 얘는 붙여. 죽밥도 안 되네. 뭐야? 이게 안 죽니? 잠깐만. 나가잖아.
어, 뭐야, 또 살아있는 거였어?
My blade will cleave you in two.
어. 아, 됐니? 됐니? 네, 됐네요. 몇 마리 남았어?
Crack you into tiny little pieces.
저기 두 마리. 어우, 씨. 돈, 돈을 주고 저걸 약하게 만들 수도 있네. 정말 미친 게임이야. 다 잡았냐? 어, 네 반응 보니까 잡은 것 같다, 야. 하, 돈 주고 약하게 만들자. 네, 천 원 드릴게요. 너무 반짝거리셔서 지금 앞이 안 보이시거든요? 그만 반짝거리세요. 아, 뭐예요? 왜요? 방패 없어. 얘 진짜 너무 쓰레기야, 상수. 방어 기능이 없어. 도망가자. 도망가! 도망가는 길이 닫혀있어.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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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오지마. 아, 왜요? 아, 아, 은멸 안 돼, 지금. 아. 이렇게 된 경우에는 어떻게 하느냐. 방패를, 무기를 빼고 방어 자세를 합니다. 나 봐줄래? 돈 있잖아. 또 묶일 것 같으니까 조심해서 가요. 또 묶였어. 이럴 때는 은멸. 은멸 써주면은 딜이 안 바뀌죠. 그만, 그만 좀 가둬줄래? 너무 자괴감 들거든? 그래. 너다. 뭐야, 뒤졌어? 뭐야? 아, 그만하세요. 과하시다. 과하시다. 잠깐, 은멸. 야, 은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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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멸. 미친놈들. 아, 야. 아, 야. 은멸, 은멸. 그만 가도.
거대한 키다리 괴물들. 어, 돼지 안 박혀. 밀어서 밀어내서 밀어내야 돼, 밀어내야 돼. 아니야, 잘못했어. 일단 얘 잡아주고요. 불에 약하네요. 난, 난 그냥 약하고요. 어디 갔니? 죽었다. 미, 밀려 떨어졌다. 아니네. 그만 열어줄래? 고마워. 아, 그만. 대체 왜 그러는 거야? 돈도 냈잖아. 이제 아니지? 아, 조각상 나 주라. 아, 그만. 아, 정말. 가도 될까? 어떻게 생각해? 물러나지 말고 네가 먼저 가봐. 나 불안하거든 사실? 살짝? 네가 가서 점검을 하고 와. 너는 어제 불사신이잖아. 괜찮? 괜찮? 오, 괜찮. 근데 나 방금 황금 동상 얻지 않았나요? 아, 이게 이거 오천 원 주겠다고? 나 지금 만 원 가져가고 오천 원짜리 동상 주는 거야? 뭐, 팔 때 또 세금 떼고 못 떼고 해서 엄청 싸지는데. 뭐야 뭐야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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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가야 돼.